국민의힘 춘천시장 후보 최성현, 춘천 출생이고요. 지금부터 최성현 춘천시장 후보를 소개합니다. 관동대학교 토목공학과 학사, 강원대학교 경영대학원 석사, 강원대학교 대학원 관광경영학 박사, 춘천지방검찰청 범죄피해자센터 총괄위원, 강원도의회 생활정치실천연구회 회장, 춘천 속초고속철도 동서고속화철도 추진 자문단 자문위원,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지방자치지원단장. 공약 바로 들어갑니다. GTX-B 춘천 연결, 매월 1회 미디어데이, 미래 먹거리 선점을 위한 각종 행정지원, 아름다운 춘천을 위한 공약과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육성 지원과 국제관광도시까지 춘천 시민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최성현이 춘천을 살립니다.